작업 전 영상 올릴게요. 어, 샤넬백이에요. 사용감도 많고 오래도 됐고 무겁기도 하고 사이즈도 크고, 요거 카메라백 만들 거예요. 요 가죽 요 특이하거든요. 조금 좀 낡아 보이는데 요거 그냥 앤틱하게 요 앤틱 뒤 금속 부분하고 이렇게 좀 잘 어울리는 가죽인데 요 부분 해서 요 앤틱 로고 앞 요쪽으로 달아드리고, 이렇게 해서 카메라백 만들어서 지금 가방보다 훨씬 실용적으로 잘 쓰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좀 무겁기도 하고요. 좀 올드해요. 올드하고 가방 커서 좀 버겁고 하니까 어, 그 카메라백으로 만들어서 좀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제 가죽은 저희가 요게 비싼 가죽으로 해서 이제 크로스로 만들어 드릴 거고요. 탈부착 가능하게 해서 편하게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게요. 작업하는 과정 올릴 거니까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작업 마무리 영상 올릴게요. 어, 샤넬 체인으로 된 그 숄더로 멜 수 있는 가방이었는데, 어, 요거 이제 사용감 많고 각 이제 무너, 각도 무너지고 사이즈도 크고 무겁고 해서 요거를 이제 실용적으로 쓰실 수 있는 카메라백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앞 로고 이렇게 살려서 여기다 달아 드렸고, 바닥에 요 샤넬 막하고 로고 있는 거 요거 그 징 요 바닥에 이렇게 달아드렸고요. 그 다음에 탈부착 가능하게 이렇게 넣어드렸고 지퍼라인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가방에 있던 내피 그냥 그대로 써드렸어요. 어, 원래 이렇게 샤넬에서는 이렇게 요런, 요런 재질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샤넬 마크 이렇게 살려서 넣어드렸고, 지퍼 라인도 샤넬 로고 있는 거 그대로 넣어서 이렇게 해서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주머니까지 다 해서 더 편하게, 기존 가방보다는 정말 편하게 어, 실용적으로 쓰실 수 있는 그런 카메라백 만들어서 어, 더 예쁘게 어느 옷이나 더 어느 뭐 캐주얼에도 어울리고 좀 원피스 같은 데도 이렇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냥 여기저기 잘 실용적으로 쓰실 수 있는 카메라백 만들어서 더 편하게 예쁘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네요. 잘 쓰세요. 감사합니다.